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우리 가족의 영원한 도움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아침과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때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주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노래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우리 가족이 세상 죄악과 싸울 때 여호와 니시 승리 하나님으로 도와주옵소서. 지쳐 쓰러질 때 하나님의 손으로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품으로 안아 주옵소서. 올바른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격려하여 주시고 잘못된 길을 갈 때 다시 돌아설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응원하시고 성령님 능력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눈앞에 나를 현혹하는 많은 유혹 앞에서 담대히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자존감으로 오늘 하루도 사랑하고 축복하며 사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꽃을 보고 하늘도 보고 사랑하는 가족도 보고 이웃도 보고 작은 것에부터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짧은 시간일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 치유가 우리 가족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잘 사는 길임을 깨닫는 복된 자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 세균, 각종 암, 암세포, 뇌혈관 질환, 뇌종양, 호흡기 질환, 혈관 질환, 소화기 질환, 정신질환, 폐질환, 통증, 염증, 불면증, 비염, 천식, 디스크, 관절염, 난치병, 공황장애, 거짓, 사기, 혼란, 분열, 원망, 두려움, 가난, 사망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오니 떠나갈지어다. 나의 힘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